거룩하신 하나님 주께 감사드리세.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나의 맘과 뜻 다해 주를 사랑합니다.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성도 여러분, 안식일이 지나가고 삼 일 동안 하나님의 은혜 아래 평안하셨습니까? 일요일에는 여러 성도님들께서 교회에 나와 전반기 전도회를 앞두고 대청소를 하였습니다. 교회를 깔끔하게 정리하고 청소하는 일에 헌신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화요일에는 창세기 십삼 장의 내용을 통하여 아브라함의 탁월한 선택력과 포용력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비전 앞에서 익숙한 것들로부터 이별하고 새로운 부르심에 순종하였습니다. 그리고 조카 롯과 함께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났으나 하나님께서 크게 그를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들이 함께할 공간이 부족해져서 아브라함의 목자와 롯의 목자가 다투는 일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조카에게 먼저 선택권을 주고 좋은 땅을 선별해서 갈 수 있도록 우선권을 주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광야에 남았고 롯은 좋은 땅과 물을 찾아 떠났습니다. 객관적으로 우리가 보면 롯이 더 좋은 삶을 살 것 같지만 결과적으로는 하나님의 은혜를 더 많이 경험한 사람은 광야에 남아 있었던 아브라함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롯과 이별한 후에 요단 온 땅에 평화와 기쁨이 충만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국제정세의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롯이 살고 있던 소돔과 고모라 지역에 변화의 바람이 몰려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변화의 바람은 좋은 바람이 아니라 피바람이 몰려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창세기 십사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시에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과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이 소돔 왕 베라와 고모라 왕 비르사와 아드마 왕 시납과 스보임 왕 세메벨과 벨라 곧 소알 왕과 싸우니라.
국제정세가 바뀌면서 가나안 일대가 국제전쟁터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북쪽 지역에서 힘을 키운 네 나라의 왕과 남쪽 지역의 다섯 왕이 전쟁을 일으키게 된 것입니다. 당시 소돔은 사해 아래쪽, 즉 남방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북방과 남방 지역이 사 대 오로 싸움을 벌이니까 단순히 숫자로 봤을 때는 이 소돔이 속한 남방 지역이 더 유리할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남방의 다섯 나라는 그 당시 아주 작은 도시국가에 불과하였습니다. 오히려 북방의 맹주 엘람왕 그돌라오멜은 혼자서도 남방의 다섯 왕을 초점 박살 낼 수 있는 그런 힘과 능력을 갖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큰 전쟁이 일어나게 되었을까요? 창세기 십사 장 사 절 말씀은 다음과 같이 그 이유를 밝히고 있습니다. 이들이 십이 년 동안 그돌라오멜을 섬기다가 제십삼 년에 배반한지라. 그러니까 남방의 다섯 나라가 십이 년 동안 그돌라오멜에게 조공을 잘 바쳐오다가 십삼 년째 되던 해에는 그만 그를 배반하고 더 이상 조공을 바치지 않는 일이 발생한 것입니다. 남방의 나라들, 나라들이 반란을 일으키니까 남방의 작은 나라들도 이때다 싶어서 줄줄이 그돌라오멜에게 반기를 들고 일어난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 그돌라오멜은 화가 치밀어 올라서 이 북방의 다른 세 나라와 연합하여서 아주 강력한 힘을 구축하고 한 번에 그 지역을 다 휩쓸어 평정하기로 결심하고 전쟁을 일으킨 것입니다. 이 그돌라오멜이 동맹한 나라의 왕들과 함께 차례로 북쪽에서 남쪽으로 작은 나라들을 침공하여서 그들의 소유를 약탈하고 사람들을 포로로 잡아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전쟁 한복판에 아브라함의 조카 롯과 그의 가족들이 있는 것입니다. 롯은 그가 보기에 가장 좋은 곳, 정말 물이 넉넉하여 여호와의 동산 같아 보인다고 할 만큼 좋은 땅을 찾아갔었습니다. 그런데 인생살이 새옹지마라고 그의 선택이 결코 좋은 선택이 아니었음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북방의 네 왕과 남방의 다섯 왕이 전쟁을 위하여 맞서 있었던 바로 그곳이 바로 롯이 선택하여 거주하였던 땅이었던 것입니다. 창세기 십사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에게 일어난 안타까운 소식을 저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싯딤 골짜기에는 역청 구덩이가 많은지라 소돔 왕과 고모라 왕이 달아날 때에 그들이 거기 빠지고 그 나머지는 산으로 도망하매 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가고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략하여 갔더라. 싯딤 골짜기에는 길이 삼십오 미터에 깊이가 오 미터가 넘는 아스팔트처럼 끈적끈적한 이 천년 역청이 너무 많아서 소돔과 고모라 군사들이 도망을 치다가 역청 구덩이에 빠져서 꼼짝달싹 못하는 지경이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이 북방의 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재물과 양식을 다 빼앗고 그곳에 살고 있던 사람들도 인질로 잡아갔는데 바로 그때 롯과 그의 가족들도 인질로 잡혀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 거기서 도망쳐 나온, 극적으로 도망쳐 나온 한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와서 그 사실을 알려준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조카 롯이 잡혔다는 소식을 듣고서는 급히 집에서 훈련된 삼백십팔 명의 군사를 데리고 가서 이 북방 연합군의 군사들을 다 무찌르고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가족, 친척들을 다 찾아온 사실들을 성경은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정말 상상할 수도 없는 놀라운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탁월한 군사 전략과 재능을 갖고 있기도 했지만 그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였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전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그 전쟁에 임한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하여 재림교회 성경 주석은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비록 전략적으로 천재적인 재능을 가지고 있었음이 분명하지만 우선적으로 하나님의 지도와 보호에 자신을 맡기는 것 없이는 승리한 왕들의 전문적인 군대를 추격하는 일을 시작하지 않았다. 그의 두려움 없는 믿음과 이타적인 정신은 풍성한 보상을 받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타인을 돕기 위해 애쓰는 사람들의 기도에 하나님은 신속하게 응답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헤브론에서 호바까지의 거리는 팔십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가 되는데 이 아브라함은 조카 롯을 구하기 위하여 이렇게 먼 거리를 단숨에 달려갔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기적과 같은 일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생각해봐도 집에서 잘 훈련된 삼백십팔 명의 군사라고 하지만 이 삼백십팔 명으로 북방의 네 나라 연합군을 물리친 사실은 하나님의 개입이 아니면 절대로 일어날 수 없는 역사적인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또 다른 매우 중요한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렇게 기적 같은 전쟁의 승리를 거두고 돌아오는 길에 있었던 기가 막힌 장면을 창세기 십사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돔 왕이 사웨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여기서 멜기세덱이라는 인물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 그런데 성경은 이 사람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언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냥 단순히 살렘 왕 멜기세덱이라는 부분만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욱 흥미로운 것은 아브라함이 그에게 전쟁에서 승리를 거둬서 가져온 전리품의 십일조를 그에게 전부 드렸다는 사실입니다. 창세기 십사 장 이십 절 말씀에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십분의 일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십일조는 단순히 십분의 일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십일조는 내가 벌고 내가 얻게 된 것이 나의 능력에 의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으로 얻게 되었다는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북방 네 나라의 연합군을 무찌를 수 있었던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역사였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드렸던 십일조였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믿음의 고백입니다. 창세기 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살렘왕 멜기세덱 외에 또 다른 왕이 하나 더 등장하는데 바로 소돔 왕입니다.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가지라. 소돔 왕은 어쩌면 살렘 왕이 아브라함으로부터 십일조를 받는 장면을 지켜보았을 것입니다. 아, 그리고서는 어쩌면 더 자신은 후한 사람으로 보여지고 싶어서 그렇게 얘기했을지도 모릅니다. 소돔 왕은 아브라함에게 사람은 자기에게 돌려보내고 전리품은 네가 다 가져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아, 그러나 아브라함은 이 소돔 왕의 너그러운 제안을 거절합니다. 창세기 십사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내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락이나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만약에 아브라함이 그것을 취하게 된다면 소돔 왕 덕분에 아브라함이 부자가 되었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부인하는 것이 될 테니까 아브라함은 그 일을 거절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조카 롯을 구해내기 위하여 목숨을 걸고 전쟁터로 달려갔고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조카 롯과 그의 가족들을 모두 구해낼 수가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생생한 살아있는 하나님의 개입과 그분의 역사를 하나님께 다시 그 영광을 돌려드리고 싶어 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은 소돔 왕의 제안을 거절하고 그와 함께했던 삼백십팔 명이 먹은 것과 동맹한 족속들의 분깃만을 요구하였습니다. 자기와 함께 전쟁에 참여한 다른 사람들의 몫은 챙겨주었지만 정작 자신은 아무것도 취하지 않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참으로 아브라함은 멋진 사람입니다. 자신이 걸어가고 있는 인생의 길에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드러내는 사람은 참으로 매력적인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영광이 더욱더 많이 드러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신 일들을 더 많이 선포하는 그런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는 창세기 십사 장을 통하여 아브라함의 믿음과 그 믿음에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저녁 우리도 아브라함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기도 제목은 이번 주 안식일에 김광철 선교사님을 모시고 주말 부흥회를 하게 됩니다. 감동적인 말씀과 선교적 비전을 나누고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마음을 모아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이번 주 안식일 안교 시간에 국립합창단 베이스 유지연 성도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찬양으로 표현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가족이나 이웃, 손님들을 초청해 주시고 많은 분들이 함께하며 은혜를 나눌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다음 주 안식일에는 정원익 목사님을 모시고 주말 부흥회를 개최하고자 합니다. 목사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 각자가 새로운 결심을 갖고 주님께 더욱 헌신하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오월 이십사일 안식일에 침례식이 있습니다. 침례 후보자인 김동훈, 정금자, 김호준 형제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우리, 어, 기도의 제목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고 오늘 기도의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하늘아버지, 오늘 화요기도에 귀중한 자리를 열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가 하나님께 나와왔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와주셨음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창세기 십사 장의 귀한 약속의 말씀을 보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동맹 국가들의 그 엄청난 파워 속에서도 사로잡혀갔던 롯과 그의 가족들을 구해낸 사실을 저에게 알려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 모든 사건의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사오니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십일조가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도우심이었다는 사실을 늘 고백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이번 안식일에는 김광철 선교사가 와서 북방선교와 선교 광주 안식일로 우리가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감동적인 말씀과 선교적 비전을 함께 나눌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또한 김광철 선교사의 오고 가는 모든 여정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이번 주 안식일 안교 시간에 국립합창단 베이스 유지훈 성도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찬양으로 표현하는 시간을 갖고자 하오니 가족이나 이웃들, 우리 손님들이 많이 참석하여서 다 함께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 다음 안식일에 우리 정원익 목사님을 모시고 어, 주말 부흥회를 개최하고 또 우리의 영적 부흥을 꾀하고자 하오니 목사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 각자가 새로운 결심을 갖고 주님께 더욱 헌신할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동안 성경 공부를 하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하여 차근차근 배워나가며 하나님을 알아가고 있는 우리 김동훈, 정금자, 김호준 형제를 기억하여 주셔서 그들이 지금껏 알고 경험한 하나님, 정말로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기쁨의 날을 위하여 잘 준비되어질 수 있는 세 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울러 이러한 모든 과정들을 보면서 우리 서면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믿음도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을 인도하여 주신 우리 하나님께서 내일도 우리의 길을 예비해 주시고 모레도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옵기를 바라오며 사랑이 충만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주께 감사드리세.
날 위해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